어, 예, 반갑습니다. 어반입니다. 오늘 이야기는 건강한 독신 생활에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요 근래 들어서 조금 깨달았다고 해야 되나? 깨달음이라면 조금 거창한 건데, 요즘 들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느끼는 게 생겼어요. 얼마 전부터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지키려고 하고 있고, 물론 뭐 내가 항상 말한 건강한 독신 생활을 위해서는 일단 첫 번째가 일단 건강이야. 운동해야 돼. 근력 운동해야 되고, 그리고 돈도 적당히 벌어야 되고, 그지? 그리고 나의 지로는 여기에 이제 그 인간적인 인프라도 굉장히 중요하다 얘기하잖아. 이 세계가 조화롭게 돌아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, 근데 여기에 또 하나가 추가되는 그런 느낌이지. <laughs> 내가 좀 까다롭다기보다는 사실 이게 뭐냐면 저는 어렸을 때 밥을 대충 먹었거든요. 그래서 뭐 제 유년 시절 이야기 들은 사람 알겠지만 저희 집이 잘 살다가 잘 살다가 아이엠에프 때 폭삭 망하고 난 다음에 어머니가 대모도를 하셨단 말이야. 그 공사장 일 나가다 보니까 뭐 와서 와서 밥을 먹는다고 해도 그냥 국 같은 거 이빠이 끓여놓고, 그리고 그거 냉장고에 있는 거 그냥 계속 데, 데워서 먹고, 그게 일상이었던 것 같아요. 항상 음식을 이렇게 데워서 먹고 찬밥 같은 거 데워서 먹고 이런 것들이 몸에 배기다 보니까 먹는 거에 제가 그렇게 크게 큰 의미를 안 두고 그냥 잘 그냥 대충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그때 맛있는 거. 그래서 보통 나는 좀 그러면 또 라면 같은 것도 많이 먹고 그랬단 말이야. 라면 오징어 먹고 그랬지. 근데 이게 마흔 살 넘어가지고 계속 또 그때도 계속 그렇게 됐던 것 같아. 음식이라는 것들은 나한테도 뭐 먹을 때 굉장히 즐거운 과정인데 약간 좀 가난뱅이처럼 먹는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나는 이거를 옛날에 여자친구한테 들었어. 그래서 나는 뭔가 음식 한 번 먹을 때 그냥 많이 만들고 그거 떨 때까지 그거 먹고 종목을 바꾸는 거였는데, 그때 난 이게 요리해주는 거 여자친구 좋아해서 해주다 보니까 여자친구가 오빠 같은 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떨 때까지 먹는 거는 그건 가난뱅이들이나 하는 짓이야. <laughs> 뭐? 가난뱅이들이나 하는 짓이란 말이야? <laughs> 나 그때 되게 깜짝 놀랬지. 그래서 그때는 이제 여자친구랑 거의 뭐 살다시피 했을 때는 뭐 이것저것 많이 돌아가면서 음식을 해줬던 거고, 그리고 그것보다 뭐 시켜, 시켜 먹을 때만 항상 다른 걸 시켜 먹잖아. 그런 것들이 있는데, 근데 요새 들어서 내가 조금 많이 변한 게 뭐냐면 먹는 거에 조금 의미를 많이 부여하는 것 같아. 먹는 거에 대해서 의미를 좀 많이 부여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밥을 하나 먹더라도 좀 이렇게 잘 차려서 먹어요, 사실. 그래서 뭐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보통적으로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니까 지금도 밥을 지금 한 끼도 안 먹은 거거든. 지금 영상을 찍는 시간이 오후 여섯 시인데 이게 아마 오늘 저녁에 그 라방 랜선 술방이 잡혀 있어. 그러면 아홉 시 되면 저는 지금 나가서 이 영상 찍고 나가서 마트 가가지고 오늘은 우삼겹이랑 그 양파 절인 거하고 야채랑 이렇게 해서 먹고 싶더라고, 소주를. 그래갖고 그걸 이제 사러 나갈 거거든.
이게 달라진 거야. 옛날에는 한 번에 나가가지고 뭐 이렇게 막 사고, 아무래도 좀 이게 극한의 효율충, 남자들은 원래 다 극한의 효율충을 추구하잖아. 그리고 뭐 쿠팡에서 시켜 먹고 막 이런 것들이 있는데, 근데 쿠팡에서 시켜 먹고 막 그래도 이게 냉동식품 같은 게 조금 이렇게 덜 얼어서 오잖아. 약간 조금 녹아서 그 또 음식이 맛이 없어, 그게. 계속 먹다가 옛날엔 대충 챙겨 먹고 그랬는데, 결국에는 한 끼를 먹을 때 어차피 간헐적 단식이고 내가 먹어봤자 하루에 한 끼, 두 끼 정도밖에 안 먹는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한 끼, 한 끼 반 이 정도 먹고 두 끼, 보통 술로 먹지. 술 먹은 다음날에는 이제 해장한다고 몇 끼를 더 먹긴 먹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똑같이 라면을 먹고 라면을 끓여 먹더라도 어떻게 먹냐면 밥을 쇠밥을 지어서 먹어요. 그게 되게 멍청한 행동 같잖아. 근데 어차피 이렇게 일하다가 쇠밥 잠깐 올려놓은 거 얼마 안 걸리거든. 이게 쌀 씻고 조금 불려놓고 또 일하다가 또 나중에 또 좀 손은 조금 가지만 쇠밥 올려놓고, 그리고 이제 쇠밥 위에 이제 계란 후라이 한 장 얹어갖고 이제 라면 먹고 고기 김치 이렇게 먹는단 말이야. 음식도 먹을 때 옛날에는 이제 통 같은데 <laughs> 이렇게 흑수저 특징으로 먹었다면 지금은 좀 이제 정갈하게 덜어서 먹으려고 해요. 뭐 정갈하게 덜어, 더, 던다고 해봤자 보통 이제 남자들은 이제 바울 하나에 이렇게 올려놓고 라면이랑 두 개 이렇게 먹는 게 있긴 있는데, 근데 그거를 하면서 뭔가 굉장히 좋구나라는 거를 마흔 넘어서 느끼는 것 같아. 그래서 옛날에야 뭐 사실은 뭐 이렇게 배달 음식 난 시켜서 술 먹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. 그런 걸 많이 먹으면서도 되게 음식 먹는 거에 대해서 먹는데 내가 절대로 돈을 안 아끼거든. 근데 그런 게 있었는데 그렇게 먹는데 돈을 안 아끼면서도 대충 먹는 게 있었으면 지금은 대충을 안 먹어요. 한 끼를 먹더라도 아까 말한 것처럼 한 끼 술 먹더라도 장 보러 가. 귀찮아도 가. 가면서 어차피 지금 뭐 공복이니까 뭐 이제 운동한다 셈치고 가갖고 장 보고 음식을 다 조금씩 조금씩 사. 옛날이면 이제 한번 가면 또 이빠이 막 넣어놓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라면도 막 버리고 그랬다면 지금은 조금씩 사서 제일 맛있게 이렇게 먹으려고 하거든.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내가 또 나를 좀 이렇게 소중히 대해준다라는 느낌, 내가 나를 대접한다라는 느낌도 있고, 그냥 그 밥 먹는 순간이 너무 즐겁더라고요. 그게 밥 먹는 순간이 너무 즐겁고 내가 나를 좀 소중히 여기는 것 같고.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 일본 같은 데 보면 이치주산사이라고 하잖아. 밥 같은 걸 먹더라도 일본은 밥 예절이 한국보단 조금 좀 의미를 많이 부여하거든. 그래서 이치주산사이가 뭐냐면 바, 보통 걔네들은 여러분 일본 그 브이로그, 브이로그 보면 별거 안 먹는데도 되게 정성을 다해서 먹는다는 느낌이 들지 않아, 걔네들? 항상 이치주산사이가 뭐냐면 그 밥 한 공기에 국 하나에 반찬 세 개를 이치주산사이라고 하거든. 그래서 여러분 보면, 보면 알겠지만 보통 그렇게 먹어요, 애들이. 국 하나 놓고, 어, 반찬 같은 것도 조금 신경 쓰면 이제 주반찬 고등어 같은 거, 구이 같은 거 하나 있고 나머지 이제 찌개모노 같은 거 있고 반찬 세 개, 그리고 실, 이렇게 한 흰쌀밥 먹는데 먹을 때 항상 이렇게 이타다키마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먹는데 의미를 부여하잖아. 근데 일본어로 먹는 우리가 이타다키마스가 뭐냐면 그게 잘 먹겠습니다가 아니라 원래 의미가 뭐냐면 받들겠습니다라는 뜻이야. 머리 위로 받들겠습니다. 그러니까 음식을 먹으면서도 이 음식을 만들어준 쌀이면 그 농부, 농부들이 또 얼마나 그것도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을 거야. 그지? 그리고 식탁에 오기까지 그 채소나 이런 사람들한테 진짜 이게 감사하면서 이런 생명을 이제 내가 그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당신들이 열심히 해온 이런 것들을 이제 내가 머리로 받든다. 이게 이타다키마스가 되면서 이제 먹는데도 그 일본 사람들의 의미를 부여하는 게 있거든. 그게 어떤 건지 알게 된다고 해야 되나? 그걸 나는 마흔 살쯤 된, 마흔 살 넘어서 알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생각해보면, 어떻게 보면 이거는, 이거 우리 엄마 때문이에요. <laughs> 우리 엄마 매, 맨날 대충 주고, 그러니까 그 저녁밥은 가끔씩 이게, 이게 따뜻하게 아빠, 아빠 먹을 때는, 아빠 이렇게 집에 와서 밥 먹을 때는 아빠 할 때 밥은 맨날 따끈따끈하게 지어서 준단 말이야. 우리 자식들은 신경도 안 쓰거든. 근데 아빠한테 먹을 때는 따뜻한 밥으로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그러는데, 그런 거 하나하나 해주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구나. 그리고 내가 먹는 음식 하나하나에도 나름 의미를 부여하자면 고마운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일본에서의 그 이치주산 사이부터 그 이타다키마스를 보면 이건 하나의 식예절을 넘어갖고 하나의 의식처럼 보는 거, 더 거창하게 해석하자면 그런 것들이 있거든. 그게 어떤 건지 제가 최근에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밥을 이렇게 하더라도 뭐 한 번 옛날처럼 한 번에 다 하고 냉동실에 짱 박아놓고 전자레인지 데워가지고 그냥 그냥 씨 <laughs> 라면에 드링킹하고 이런 게 아니라 똑같이 라면을 먹더라도 되게 신경을 써서 먹어요. 그게 음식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또 그렇고, 지금 가는 것도 보면 알겠지만 또 가면 또 이제 양파도 또 얇게 채 썰어가지고 제일 맛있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장 신선한 상태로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으려고 이제 정갈하게 준비해놓고 저녁에 술을 먹을 거란 말이야. 근데 나이가 드니까 이 이러한 과정 있잖아. 이러한 과정, 내가 내 요리를 준비하는 거지만 근데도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뭔가 굉장히 좋고, 그리고 뭔가 좀 일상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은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구나라는 거를 제가 느껴가지고, 요새는 내가 옛날처럼 막 한꺼번에 막 진짜 칼에 이빠이 하고 막 다 떨 때까지 먹다가 남으면 버리고 뭐 이런 게 아니야. 되게 조금씩 조금씩 해서 먹어. 먹더라도 일 인분 딱 해가지고 그냥 딱 먹을 때 맛있게 먹고, 뭐 조금 남으면 버리고 다음, 다음 끼 다시 하고, 약간 좀 귀찮은 것 같긴 한데 매번 그렇게 먹진 않거든. 매번 그렇게 먹진 않아. 매번은 보통은 밥 같은 거 이제 먹을 때 이제 밥은 근데 새로 한 편이야. 밥만 새로 해가지고 그 닭, 닭고기 있잖아. 닭가슴살 요새 맛있게 나오거든. 그래서 그거 하나 올려가지고, 그리고 고, 고기에 이제 김치랑 이렇게 해서 먹을 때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밥, 밥 한 공기에 되게 정갈하게 담아가지고 있잖아. 그 닭고기도 썰어가지고 위에 이렇게 조금 이쁘게 올려가지고 옆에 김치 얹어가지고 <laughs> 그렇게 해서 먹는데, 그 가운데서 뭔가 아까 말했던 여러 가지 의식, 감사함, 그리고 또 내가 나를 또 이렇게 소중히 여기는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뭔가 많은 것들, 이전과 먹었을 때보다 함께 함께 먹는 게 이게 감동이 될 수가 있구나. <laughs> 내가 별게 아니게 먹더라도 그런 것들을 느꼈거든. 그래가지고 저는 독신이 혼자 사는 사람한테는 제가 요리를 좀 많이 권하는 게, 이런 것들을 할 줄 알게 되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또 돈도 많이 아낄 수 있어. 혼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차려보니까 돈이 많이 드는 거지. 방금 내가 말한 것처럼 그냥 닭가슴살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것들 요새는 잘 나온단 말이야. 그런 거 하나에 밥 공기 하나 얹어가지고 그냥 이제 집게 먹는 김치 이렇게 이게 좀 정갈하게 얹어서 이렇게 먹어도, 그러면 그러면 이게 비용도 괜찮고 영양가도 좋고 기본적으로. 그리고 방금 전 내가 말했던 그런 뭔가 일상의 소중함이나 감사함 이런 것들을 결국엔 먹으면서 몇 끼 먹으면서 걔들이 왜 맨날 먹을 때마다 이따다키마스 이런 식으로 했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도 결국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기도 해요. 그래가지고 여튼간에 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한테 한 끼 한 끼, 여러분들 어머니는 그래도 우리 엄마처럼 막 찬밥에 막 있는데 알아서 데워 먹으라 방치하진 않았을 거란 말이야. 나오면 야야 밥 한 끼 먹어라 이러면서 뜨끈뜨끈한 밥에 그지 국 하나 이렇게 올리고, 그게 어떤 마음으로 그랬을까. 그게 나는 생각도 못했는데 마흔 살 넘어서 그게 이해가 되더라. 그게 그래가지고 그 먹었던 기억이 나면 어머니한테 어 감사하다고 사랑한다고 전화 한 통화 해주시고 어 아무쪼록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튼간에 오늘 이야기는 아씨 너무 좋은 얘기했다. 다시 내일부터 야 이 개같은 김치년들아 <laughs> 김치년들아 좀 욕하고 <laughs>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